하나님께서 블레셋 사람 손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라고 나실인으로 세우셨습니다. 즉 사사로 세우신 것입니다. 그 사사로 세워지신 삼손이 그럼 그 사사의 일을 잘 했느냐? 우리는 그것을 생각해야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얼른 보면은 삼손이 잘못한 것만 지금까지 본 것 같은데, 이제 삼손이 이스라엘을 블레셋에서 구원을 하였기 때문에 우리는 그가 그 일을 잘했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왜 삼손을 세운 목적이 무엇이냐? 블레셋에서 이스라엘을 구원시키는 것이 이 삼손을 세운 목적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 삼손이 그 부르심에 충실하게 일을 했느냐? 그렇지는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는 하나님의 영이 삼손에게 임했을 때에 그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블레셋에서 구원하는 이런 일을 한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성령이 그들에게 임하니까, 그러니까 성령만 임한 것이 아니라 성령이 임하면 거기에 각종 은사가 임하게 되는 것. 그래서 제일 먼저 보면은 삼손에게는 지혜가 임했습니다. 그래서 수수께끼를 내고 모든 전략을 세우고 이제 이런 것을 볼 수가 있었고, 그리고 특히 삼손에게는 힘이 생겨 큰 힘이 있는 이런 것들을 볼 수가 있었고, 그래서 싸움을 잘하고 전쟁을 잘하는, 그리고 나중에 보면 이제 노래도 잘하고, 그러니까 작사, 작곡 모든 것을 잘하는 이런 삼손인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부르심은 무엇인가? 이제 우리는 이런 거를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오늘 시대는 우리가 천하만민이 복받는 때에 돌아오는 이 시대를 살고 있기 때문에 우리도 삼손과 같이 성령 충만하면은 많은 사람들을 그 하나님 나라로 불러들일 수 있는 이런 능력 있는 자가 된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이어지는 본문의 말씀에서는 삼손이 분개를 했어요. 그래서 그 삼손의 복수에 분개한 블레셋 사람들이 그 유다를 치러 이렇게 유다 지파의 근처에 와서 진을 치고 있는 이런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됐을 때 유다 지파들이 위협을 느껴서 유다 사람들이 삼손을 블레셋 사람들에게 이제 붙잡아다 넘겨주는 이런 내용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삼손을 도와서, 삼손이 사사니까 삼손을 도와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블레셋으로부터 해방을 내야지 되는데, 이 유다 지파가 삼손을 어떻게 됩니까? 그러니까 밧줄로 묶어서 그러니까 그 블레셋에게 인도하는 이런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싸우기가 싫은 거예요. 그러니까 안주하고 싶은 생각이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적군을 쳐부수고, 그러니까 그 우리의 마귀를, 예? 쳐부수고 이기고 독립해서 살 수 있는 이런 살 생각을 하지 아니하고 영적인 무력감을 가지고 안주하게 살려고 안일하게 살려고 하는 유다 지파의 모습을 우리가 여기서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오늘 본문을 보면서 나도 혹시나, 어? 안주하면서 살려고 하는 사람들이 아닌가, 영적인 무력감에 빠져있는 사람들이 아닌가 생각을 하고 우리 원수 마귀 사탄과 싸워서 이길 수 있는, 그것은 우리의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 충만하면 은사를 받으면 이길 수 있다는 것을 깨닫고 우리가 성령 충만을 받고 은사 받기를 소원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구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에 블레셋 사람들이 올라와 유다의 진을 치고 레히에 가득한지라. 그러니까 이에, 그러니까 이에라는 것은 팔 절에 있었던 말씀을 볼 수가 있는데, 예, 그 삼손이 블레셋 사람들을 씨를 말리기 위해서 남자와 여자를 다 죽였던 이제 이런 일이 있었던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제 이렇게 함으로 해서 복수를 한 것인데, 그렇게 했기 때문에 이제 블레셋 사람들이 그냥 가만히 있는 것이 아니라 블레셋 사람들이 올라왔다는 거예요. 어디로 올라왔느냐? 유다, 유다에 있는데 유다 지파 근처에 어디 진을 치고 레히에 가득한지라. 그러니까 레히는 어디인지를 확실하게 알지 못하지만 하여튼 유다 지파 그 사해 근처, 어, 예루살렘 근처, 어, 거기가 유다 지파가 살고 있던 것이기 때문에 이제 그곳 어느 곳인 것을 알 수가 있는데, 이 사사기가 이제 후에 기록이 된 것이기 때문에 이것은 그 사자의 턱뼈로, 그러니까 사람들 천 명을 쳐서 이긴 장소, 그것을 레히라고 이렇게 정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블레셋이 이제 전면전을 하려고 이제 그 유다 근처에서 진을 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삼손이 그 유다 땅에 와서 이제 숨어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유다를 찾아서 블레셋이 들어와서 유다를 삼손과 싸우려고 이제 그리고 전면전을 하려고 이렇게 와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이 삼손이 자기네 지파는 단지파예요. 근데 단지파에 있지 아니하고 유다 지파에서 와서 있는 것은 유다 지파가 제일 큰 형맞이 지파이기 때문에 그곳에서 와서 있어서 숨어 있고, 또 자기 지파는 작기 때문에, 예, 군사력이 작기 때문에 큰 이런 곳에 와서 숨어 있는 이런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기는 소라 땅에 살고 있는데 소라에도 가지 않고 단지파에도 가지 아니하고 유다 지파에서 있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랬더니 블레셋 사람들이 레히에 진을 치고 이제 싸우려고 하는 이런 모습을 여기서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에, 그랬을 때에 에, 그 사람들이 어떻게 하려고 거기 와서 진을 치고 있느냐. 십 절 말씀입니다. 유다 사람들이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올라와서 우리를 치느냐. 그들이 대답하되 우리가 올라온 것은 삼손을 결박하여 그가 우리에게 행한 대로 그에게 행하려 함이로다 하는지라. 그러니까 이제 전쟁을 일으키려고 블레셋이 유다 지파 근처에서 진을 치고 있기 때문에 그 유다 사람들이 볼 때는 이거 웬일인가 이런 생각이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전쟁에도 명분이 있어야 되는 것이지 그냥 아무렇게나 쳐들어가고 이러는 것이 아닙니다. 무언가 잘못된 것이 있고 약속한 것이 어겨진 것이 있을 때 전쟁을 하는 것이지 무턱대고 전쟁을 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유대 사람들이 그들에게 묻는 것입니다. 너희들이 어찌해서 올라와서 우리를 이렇게 유다를 치려고 하느냐 이렇게 묻는 것입니다. 그랬더니 그 에, 에, 블레셋 사람들이 대답을 뭐라고 하느냐. 우리가 올라온 것은 삼손을 결박하여 그가 우리에게 행한 대로 그에게 행하려 하려 함이니라. 그러니까 너희가 어찌해서 진치고 전쟁을 하려냐 하니까 전쟁하러 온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전쟁하러 온 것이 아니면 그걸 왜 왔느냐. 삼손을 잡으러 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삼손을 잡으러 왔는데 왜 잡으러 왔느냐. 삼손이 우리에게 한 것이 있다는 거예요. 그대로 그에게 우리가 하려고 삼손을 잡으러 왔지, 즉 보복하러 왔지 우리가 전쟁을 하러 온 것이 아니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삼손에게도 또 너 왜 그랬느냐 이렇게 물어보면은 그 사람들이 한 것 내가 그대로 그들에게 보복한 것이지 내가 아무 이유 없이 보복한 것이 아니다라고 얘기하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자기들이 한 것은 기억하지 못하고 다른 사람들이 잘못한 것만 기억하고 있는 것이 사람들의 생각이라는 것을 여기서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 삼십칠 편 일 절에 보면은 악을 행하는 자들 때문에 불평하지 말며 불의를 행하는 자들을 시기하지 말라 이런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사람들이 다른 사람으로부터 자기가 피해를 받았을 때에 복수를 하려고 할 때에 복수하려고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또 복수를 할 때는 자기가 받은 것만큼 복수를 하는 것이 아니라 복수할 때는 반드시 받은 것에 대해서 거기에 이자를 붙여서 더 많이 이렇게 하고 하는 것이 사람의 심리라는 것을 여기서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자를 붙여서 하는 거예요. 똑같이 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여기서도 보면은 삼손이 첫 번에 자기 소유를 빼앗겼습니다. 그러니까 자기 부인을 사랑하는 대가를 지불하고 돈을 지불하고 샀어요. 그러니까 아내를 삼았는데 그 아내를 그 장인이 다른 남자에게 주어버렸어. 그러니까 자기, 자기 소유를 빼앗겼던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랬더니 이 삼손이 어떻게 했습니까? 그와 그를 보복하기 위해서 그들의 소유를 다 불질렀던 이런 것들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자기 또 이제 이렇게 했을 때 그 불을 질렀으니까 이게 또 누가 불을 질렀느냐. 그러니까 이것이 분명히 삼손이 그랬다. 이제 이렇게 하니까 그의 장인도 불태우고 그 여자도 불태워 버리니까 자기 부인을 불살랐기 때문에 또 거기에 대한 보복으로 인해서 사람들을 다 죽였는데 어떻게 죽냐, 씨를 말려서 죽이는 이렇게 보복을 하는 이런 것들을 우리가 성경에서 보았었습니다. 그러므로 인해서 지금 이제 블레셋 사람들이 전쟁을 하겠다고 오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삼손을 안 주면 이제 너희들 유다 백성들이고 다 죽여버리겠다고 이제 레히에다 진을 치고 있는 이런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제 이렇게 보면은 둘 다 다 똑같은 사람들이 되는 거, 저 똑같이 행악하고 있다는 것, 즉 이것은 둘 다 다 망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복수에 또 복수에 또 복수 이렇게 하다 보면은 양쪽이 복수하다 보면 둘 다 다 망한다는 것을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기독교 정신은 우리가 복수하고 원수를 갖고 이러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기독교의 문화는 용서하고 또 사랑하고 이제 이런 것이 우리 기독교의 정신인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용서해야지 되는 것이지 나에게 잘못한 사람을 때려잡아서 올바로 만들고 나의 모든 분피를 다 하는 이런 것이 우리 기독교가 아니라는 것을 용서하고, 어? 근데 용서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 기독교는 용서하고 축복하고 그다음에 사랑하고 저 그 거기까지 가야지만 모든 것이 이루어지는 것이 우리의 기독교인 것을 볼 수가, 기독교 정신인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동해보복법, 이것은 성경, 성경에서는 어? 이는 이로 눈은 눈으로 갚으라고 이렇게 했는데 그거는 동해보복법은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누가 하는 것이냐. 이게 재판장에게 준 권한이지 그 모든 그 나에게 받은 잘못된 이런 것들을 보복할 때 내가 하는 것이 아니다. 그것은 모든 심판은 재판장에게 맡기고, 어? 최후에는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나는 그를 용서하고 축복하고 사랑하는 데까지 가야 된다는 것을 우리들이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가 하려고 하는 것이 무엇인가? 십 절 중반절에 보니까 우리가 올라온 곳은 삼손을 결박하여 그가 우리에게 행한 대로 그에게 행하려 함이로다 하는지라. 그러니까 그가 올, 내가 올라온 곳은 삼손을 결박해서 그가 우리에게 그러니까 씨를 말려서 죽인 것 같이 이 사람도 다 죽여버리려고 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때 유다 사람들이 반응이 어떠했느냐. 그것이 십일 절 말씀입니다.
유다 사람 삼천 명이 에담 바위 틈에 내려가서 삼손에게 이르되 너는 블레셋 사람이 우리를 다스리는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네가 어찌하여 우리에게 이같이 행하였느냐 하니 삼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그들이 내게 행한 대로 나도 그들에게 행하였노라 하니라. 그러니까 유다 사람들이 반응이 어떤 것이냐. 그러니까 삼손을 예, 그 잡으려고 이렇게 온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유다 사람들이 그 이제 삼손을 잡아서 그 블레셋 사람들에게 주려고 몇 명을 데리고 내려갔냐면 삼천 명을 데리고 내려갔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유다 사람들이 그 삼손을 그러니까 사사라고 여기지를 않았어. 사사라고 존경하지도 않았지만 그 삼손이 이 말을 보면은 삼천 명을 데리고 내려가서 그 사람을 잡으려고 했던 것을 보면은 아하, 삼손이 힘이 세다는 것을 그 유다 사람들도 알았습니다. 그러면 삼손이 그렇게 힘이 센 것을 알았다면은 그 힘센 삼손과 같이 유다가 합작을 해서 블레셋을 쳐부셔야지 되는데 이, 이 지금 유다 사람들을 그렇게 하지 아니하고 이 삼손을 잡아서 그냥 블레셋 사람에게 넘겨주려고 이렇게 했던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정말로 이 예, 체포를 해서 블레셋에게 넘겨주려고 하는. 저 그리고 유다 백성이 하는 말에 문제가 있는 거예요. 유다 백성 무슨 말을 했습니까? 에, 블레셋 사람들이 우리를 다스리는 줄을 모르느냐. 어? 지금 이 유다 백성들은 지금 누가 다스리고 있냐면 블레셋에게 조공을 바치고 블레셋이 철기 문화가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쇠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 사람들은 그 당시에도. 그러니까 굉장히 그 힘이 센 나라예요, 블레셋이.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굽신거리면서 그 사람들이 하라는 대로 하고 살고 있었던 이 유다 백성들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랬을 때 힘이 센 이 삼손이 있으면 그와 같이 가서 싸워서 이겨야 된다고 생각을 해야지 되는데 여기서 이 사람들이 문제가 블레셋이 우리를 다스리는지 네가 알지 못하느냐? 그냥 우리는 그 사람들에게 그냥 조공 바치고 하라는 대로 하면서 그냥 편안하게 안주해서 살면 되는 것이지 왜 굳이 싸움을 붙여서 우리와 싸우려고 하느냐, 이런 생각을 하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유다 사람들은 전혀 싸움할 마음이 없는 것입니다. 그 블레셋과 싸워서 이겨서 정말로 유다 백성 같이 그 이스라엘 백성이 그 제사장 나라로 살고 싶은 생각이 전혀 없는 이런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가만히 있으면 되는데 그냥 조공 바치고 하라는 대로 하면서 살면 되는데 그 편안한 삶을 살 수 있는데 왜 이렇게 하느냐. 이것이 유다 이 지파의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편안히 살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영적인 무력감이 있는 거예요. 악한 것과 싸워서 이길 생각이 전혀 없는 유다 백성인 것을 여기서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을 왜 가나안 땅에 보냈습니까? 그냥 거기 가서 잘 먹고 잘 살라고 보낸 것이 아니야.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칠족속이 있을 것이다. 응? 그들이 죄악 가운데 지금 살고 있는데 그들을 완전히 다 진멸시키고 너희들이 그곳에 가서 살아라. 이렇게 하고 이스라엘 민족들을 그곳에 들여보냈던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들이 진멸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인간적인 눈으로 봤을 때는 왜 어린아이서부터 그냥 모든 것을 다 진멸해야 되느냐. 이것은 아, 이상해. 하나님도 참 이상. 사랑의 하나님이라면서 왜 진멸해야 되느냐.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이것은 그때의 그 칠족속들은 우상숭배를 하고 그리고 이제 동성연애, 성적인 문제 뭐 이런 문제들이 있어서 죄가 관영하게 되니까 죄가 가득 찬 이런 시대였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들을 모두 진멸해버리고 죄로부터 상관없는 이스라엘 나라를 거기서 이루어라 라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곳에 들여보냈는데, 에? 그랬는데 그리고 이제 그곳에서 그들이 그 모든 백성들을 진멸하고 그 다음에 유다 족속에서 왕이 나오고 왕이 끊어지지 않다가 누가 와야 되느냐? 메시아가 와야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메시아가 와서 이제 그 천국을 이룰 수 있는 이런 것을 이루어 나가는 그 제사장 나라로 이스라엘을 택해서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했는데 그 제일 큰 족속 유다 족속이 지금 어떻게 됩니까? 악한 마귀와 싸울 생각이 없고 그들과 공존해서 살려고 하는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 이런 것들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세상에 동화돼서 살고 있는 거예요. 세상에 동화되지 말라고 제사장 나라로 이렇게 세웠는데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유다 백성들, 그 제일 큰 맛, 거기에서 메시아가 와야 되는 이런 족속들이 지금 잘 못 살고 있는 이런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우리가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을 보면은 너희가 세상에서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이렇게 얘기하는 것 같이 우리가 담대하게 적군과 싸 나가서 싸우면 이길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런 것을 하지 않는 유다 지파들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 땅에 보낸 것은 그 땅에 들어가서 정말로 메시아가 그 땅에 예? 와서 천하 만민이 복받는 대로 돌아오는 이런 세계를 이루기 위해서 그들을 먼저 보냈는데 이들은 사사시대 삼백 년을 지내면서 블레셋이 어떻게 됩니까? 싸우려고 하지 않는 거예요. 블레셋을 건드리려고 하지 않는 그러니까 너 삼손 너 때문에 지금 전쟁이 날 판이다. 어? 이제 이들은 그, 그런 문화에 지금 익숙해져 있는 이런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조공이나 바치고 공존하면서 그냥 아무 일 없이 오늘 살고 내일 살고 이렇게 살자, 이렇게 하는 것이 유다 족속들의 지금 생활 패턴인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도 세상에 하나님께서 교회를 세워주셨습니다. 세상에 교회를 세워주신 것은 교회에 있는 사람끼리 우리 우리끼리 모여서 잘 살고 우리끼리 행복하게 살자, 이렇게 하기 위해서 교회를 세운 것이 아니고요. 교회를 왜 세웠었습니까? 죽어가는 영혼을 구원하라고. 어? 에, 마귀 사탄의 지금 지배 아래서 죽어가는 영혼을 구원하라고 교회를 세웠는데, 우리는 그냥 어떻게 해요? 너희들 나하고 상관하지 말고, 세상은 나 우리 핍박하지 말고, 우리는 세상에 대해서 아무 상관하지 말고 그냥 교회는 교회끼리 살고 너희는 너희끼리 살아라, 이렇게 하고 살고 있다는 이런 것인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서로 헐뜯고 간섭하지 말자. 그러니까 우리끼리 잘 지내면 된다고 생각을 해서, 그러니까 전도하라 하면 아이고 전도를 뭐냐, 나만 천국 가면 되지 뭐, 뭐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 이런, 이런 것이 오늘 여기 모습, 유다 지파의 모습이랑 똑같은 모습인 것을 우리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사사기 일 장을 보면은 그 유다 지파가 어떤 지파였었습니까? 제일 첫 번에 예, 그 가나안 땅에 입성을 해서 누가 먼저 어? 치러 올라갈까? 이렇게 물었을 때에 유다 지파가 우리가 먼저 올라가서 싸우겠다. 우리가 산성이 그것도 제일 어, 그 싸우기 힘든 고지를 점령하기 위해서 유다 지파가 나가는 것을 우리가 보았었습니다. 이런 유다 지파가 지금 어떻게 보면 동화되어서 블레셋과 싸우지 아니하고 그냥 공존하면서 살 수 있는 안일무사한 이런 주의로 나가고 있는 유다 지파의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또 이런 모습을 보면서 정말로 왜 삼손에게 너 왜 블레셋에 가가지고 왜 화근을 일으켜서 이렇게 우리 유다 지파까지 와서 전쟁을 일으킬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내느냐, 왜 화근을 일으키고 난리를 치고 있느냐라고 삼손에게 못마땅하게 생각하는 이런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네가 어찌하여서 잘 살고 있는 우리를 어? 죽이려고 하느냐. 이 유다 지파는 지금 믿음도 없고 정말 그 신앙적인 안목도 없는 이런 모습을 여기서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으로 사명감도 없는 거예요. 유다 지파에서 지금 누가 와야 됩니까? 메시아가, 왕이 나타났다가 왕이 끊어지지 않다가 그 왕족에서 누가 와야 메시아가 태어나야 되는데 그것에는 염두하지 아니하고 일단은 안일하게 사는 것만 생각하고 있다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 삼손도 또 뭐라고 얘기를 하느냐.
왜 이렇게 하느냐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삼손도 그들에게 이르되 그들이 내가 행한 대로 나도 그들에게 행하였노라 하니라. 내가 일부러 가서 그렇게 한 것이 아니라 그들이 먼저 나에게 잘못했기 때문에 나도 그것을 그렇게 그들이 한 대로 내가 그렇게 했지 내가 먼저 전쟁을 일으킨 것이 아니다. 그러니까 삼손도 자기 부르심에 대한 관심도 없는 거예요. 그 삼손도 왜 그랬느냐 하면 내가 사사가 아니냐, 내가 이스라엘 백성을 어? 구원의 사사가 아니냐, 그 블레셋 사람들 가서 쳐부숴야 되는 거지 내가 그 일이 아니냐. 야, 내 머리를 한번 봐. 그러면서 이렇게 묶었던, 묶었던 머리를 이렇게 풀어내리면서 야, 이 머리 한번 봐라. 나 삭도 되지 자지 않고 이렇게 어? 긴 머리를 하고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나를 사사로 세웠기 때문에 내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블레셋에서도 구원을 해야 되는 사사다. 그러니까 나와 같이 가서 싸워야 된다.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해야지 되는 이런 것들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이 일을 감당하기 위해서 내가 지금 블레셋에 침입하고 있는 중이다. 너희가 인정하든지 인정하지 않든지 삼손도 그런 마인드를 가지고 살아야 되는데 삼손도 그런 생각이 전혀 없는, 사사도 그런 생각이 없고 유다 백성도 그런 생각이 없는 이런 모습을 여기서 볼 수가 있습니다. 왜? 왜 그랬냐? 그랬더니 그 사람들이 내 소유를 뺏었으니까 나도 그들의 소유에 음? 손해를 보이고, 그 사람들이 내 부인을 죽였으니까 나도 죽였고 뭐 이렇게 했다고 얘기를 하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동해 보복 때문에 내가 이렇게 했지 뭐, 어? 내가 뭐 잘못했냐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삼손이 힘이 있으니까 삼천 명을 데리고 잡으려고 이렇게 왔, 왔는데도 이게, 이게 삼손은 꿀리지 않는 거예요. 자기가 힘이 있는 것을 자기가 아는 거예요. 유다 백성들이 그 유, 삼손 한 사람을 잡으려고 삼천 명이 온 거예요. 그런데도 이 삼손은 그 유다 백성들의 꿀리는 모습이 없이 이렇게 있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의 말을, 그들의 생각을 말하는 이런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십이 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삼손에게 이르되 우리가 너를 결박하여 블레셋 사람에게 손에 넘겨주려 한 내려왔노라. 그러니까 이 유다 백성들이 왜 이렇게 삼천 명이 내려왔냐면 너를 붙잡아서 그 너를 블레셋 사람에게 주려고 이렇게 내려왔다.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삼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나를 치지 아니하겠다고 내게 맹세하라 하매. 그러니까 그러면 나를 이렇게 붙잡아서 이렇게 끌고만 가지 나를 치지 않겠다고만, 즉 죽이지 않겠다고만 맹세를 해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싸움이 일어나면 삼손도 힘이 있으니까 삼천 명 다 쳐서 죽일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러면 동족끼리 싸우는 것이 되기 때문에 그 맹세를 해라. 나를, 예? 해하지만 말고 죽이지 말고 그냥 이렇게 묶어서만 내보내달라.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랬더니 그들의 대답이 십삼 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삼손에게 말하여 이르되 아니라 우리가 다만 너를 단단히 결박하여 그들의 손에 넘겨줄 뿐이요. 그래, 나는 너희, 너 삼손 너를 죽이려고 하는 것이 아니다. 너를 단단히 묶어가지고 너를 그 블레셋에게 넘겨줄 뿐이지 너를 죽일 생각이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 이제 맹세를 받아낸 것이죠. 삼손이 자기를 죽이지 않겠다는. 왜냐하면 그 삼손과 유다와 싸우면 동족 간의 싸움이 되니까 자기 동족을 죽여야 되기 때문에 자기를 죽이지 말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유다 백성도 그렇게 하겠다고 맹세를 한 것입니다. 이제 그렇게 하고 에, 결박하여 그들의 손에 넘겨줄 뿐이요 우리가 결단코 너를 죽이지 아니하리라 하고, 그러니까 결단코 죽이, 너를 죽이지 않겠다 이렇게 맹세를 했으니까 이제 그것을 믿고 그렇게 하고서 어떻게 했느냐, 새 밧줄 둘로 결박하고 바위 틈에서 그를 끌어내니라. 응? 그래서 이제 아니다, 너를 죽일 생각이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새 밧줄, 그러니까 흔 밧줄이 아니라 이제 흔 것은 힘이 없어지니까 모든, 그 모든 것들은 해 아래 있는 모든 것들은 날이 지나가면 자꾸 어디에 삭아서 없어지니까 그러니까 헌 것이 아니라 새 것으로, 그러니까 힘이 있는 그 밧줄로, 밧줄도 하나가 아니라 둘로 결박하고 그다음에 바위 틈에서 그를 끌어내기라. 그래서 이렇게 새 밧줄로 그 바위 틈에서 끌어내서 그 삼손을 누구한테 인계를 하느냐. 이것이 이제 블레셋 사람들에게 인계를 하는 이런 유다 지파의 모습을 보면서 유다 지파가 그 영적인 그런 무력감, 그러니까 그 적과 싸워서 이기고 정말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려고 하는 이런 영적 전쟁에 대한 그런 생각이 없는 유다 백성들, 자기들이 왜 이 땅에 와서 사는지 그 뜻을 헤아리지 못하는 영적인 무력감에 있는 유다 백성들, 이 사람들을 보면서 혹시 내가 이런 유다 백성과 같이 영적인 무력감에 빠져있는 내가 아닌지, 우리는 악한 마귀 사탄과 그냥 무해무덕하게 이제 이렇게 살려고 생각하는 우리들이 아닌지, 또 죽어가는 친척과 또는 자녀들과 형제들을 보면서 우리는 아무 생각 없이 나만 천국 가면 된다고 생각하는 이런 영적 무력감에 빠져있는 우리는 아닌지 우리가 생각을 하면서 정말 우리는 영적인 전쟁을 할 수 있는 이런 마음을 가지고 언제든지 악한 마귀 사탄을 이겨서 우리가 죽어가는 영혼을 살리는데 앞장서는 저와 여러분이 되는 이런 자가 되어야 된다는 것을 우리가 삼손과 유다를 통해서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 오늘도 이 말씀 우리 마음속에 깊이 새기고 성령 충만 받아서 은사를 받아서 많은 죽어가는 영혼을 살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